BJ 감스트와 뚜밥이 결혼 3개월을 앞두고 파혼을 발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개인 방송을 통해 이별을 공식 발표했는데요. 먼저 뚜밥은 서로 간의 감정을 좁힐 수 없어 이별하게 됐다며 울먹였고, 감스트 또한 새벽 라이브 방송을 통해 서로 살아온 환경이 너무 달랐다며 이별을 전했습니다. 이에 과거 감스트의 타로 방송이 다시 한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4년 전 감스트는 방송을 통해 타로 점을 봤는데 연애운은 있지만 잠깐이고 결혼은 못한다, 명예, 직위, 돈, 권력운이 다 있지만 여자만 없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타로 무시할 게 못된다며 신기해하고 있다네요. 또 일각에선 이별의 귀책 사유가 뚜밥에게 있는 것 아니냐라는 추측도 있는데요. 뚜밥은 전남친과 결혼 직전까지 갔었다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돌았고, 또 뚜밥 몸의 문신을 봤을 때 과거 심하게 놀았을 텐데 모태 솔로 찐따 감스트가 처음부터 감당할 수 없었다는 거죠. 하지만 이런 말들은 전부 확인되지 않은 괴소문일 뿐이고 이별을 한두 사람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결론, 두 분 힘내시고 살다 보면 좋은 인연 만나실 거예요.